지금 전국에 분부만 내리십시오.
부르셨나요?
네, 장군. 분부만 내리십시오.
예.
네, 장군.
가자! 예, 신속히 움직여라!
분부만 내리십시오.
예, 신속히 움직여라!
무슨 일입니까?
예, 그러지요.
네, 무슨 일입니까?
예, 장군님.
예, 그러지요.
건축을 끝냈습니다.
예, 장군님.
네, 그러지요.
무슨 일입니까? 예, 그러지요.
건축을 끝냈습니다. 건축을 끝냈습니다.
예, 장군님. 무슨 일이죠?
건축을 끝냈습니다. 건축을 끝냈습니다.
그러지요. 그러지요.
건축을 끝냈습니다. 건축을 끝냈습니다.
무슨 일이죠? 예, 그러지요. 그러지요. 예, 그러지요. 예, 예, 그러지요.
건축을 끝냈습니다.
무슨 일입니까?
건축을 끝냈습니다.
네, 장군. 네.
건축을 끝냈습니다.
부르셨습니까?
예, 그러지요. 그러지요. 무슨 일입니까? 그러지요. 예, 그러지요.
장군님.
그러지요.
부르셨나요?
네.
나무가 부족합니다. 나무가 부족합니다.
예, 장군님.
나무가 부족합니다.
네.
그러지요.
건축을 끝냈습니다.
부르셨습니까? 네, 장군. 네.
그러지요.
네.
그러지요. 그러지요.
예, 장군님. 건축을 끝냈습니다.
무슨 일입니까? 무슨 일입니까? 그러지요.
네, 장군. 분부만 내리십시오. 네.
그러지요. 그러지요.
부르셨나요?
분부만 내리십시오.
예.
부르셨습니까?
모두 쓰러지자.
네, 장군.
그러지요.
부르셨나요?
예.
예, 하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알아들었어.
네, 노동 저 전진이다.
신속히 움직여라! 부르셨나요?
네, 가자.
무슨 일입니까? 그러지요.
분부만 내리십시오.
무슨 일입니까? 그러지요.
네.
예, 그러지요. 무슨 일입니까? 그러지요. 예, 그러지요.
부르셨나요? 신속히 움직여라! 예, 신속히 움직여라!
분부만 내리십시오. 노동 저 전진이다.
예, 네. 부르셨나요?
원칙을
네, 장군.
무슨 일입니까? 그러지요. 예, 그러지요. 그러지요. 그러지요.
네.
그러지요.
부르셨나요?
네, 장군.
무슨 일입니까? 그러지요.
예, 예. 부르셨나요?
노동 저 전진이다.
네. 예. 부르셨나요?
무슨 일입니까?
네, 장군. 네, 장부만 내리십시오.
무슨 일입니까? 무슨 일입니까?
네, 장군.
알아들었어.
무슨 일입니까? 그러지요.
네.
그러지요. 그러지요.
네.
무슨 일입니까?
네.
무슨 일입니까? 무슨 일입니까?
네.
그러지요. 무슨 일입니까?
부르셨습니까?
무슨 일입니까?
원칙을 끝냈습니다.
예, 그러지요.
네, 장군. 가자, 가자. 네, 장군. 분부만 내리십시오. 분부만 내리십시오. 분부만 내리십시오. 분부만 내리십시오. 가자, 가자. 저 전진이다. 네, 장군.
무슨 일입니까? 그러지요.
네, 장군. 부르셨습니까?
처리 부탁합니다.
분부만 내리십시오. 가자.
무슨 일? 그러지요. 예.
분부만 내리십시오. 분부만 내리십시오. 가자.
네, 장, 네, 장, 동도동 저 전줄이다. 가자. 예, 신속히 움직여라.
그러지요. 예, 예, 그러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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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지요.
부르셨습니까?
무슨 일? 그러지요.
분부만 내리십시오. 예, 가자.
돌격!
네, 장군.
신속히 움직여라! 돌격!
가자, 예, 가자, 가자, 가자.
신속히 움직여라!
가자, 가자, 예, 가자, 예, 가자, 예.
신속히 움직여라!
가자, 가자.
무슨 일입니까? 그러지요. 무슨 일입니까? 그러지요. 그러지요.
부르셨습니까?
무슨 일입니까? 그러지요.
네, 장군, 가자.
명령 이행하겠어.
가자.
예.
동도동 저 전줄이다. 네, 장군, 가자.
신속히 움직여라! 모두 쓰러주지. 부르셨나요?
분부만 내리십시오. 네, 장군.
부르셨나요? 좋아. 부르셨나요?
네, 장군. 가자, 가자. 저 전줄이다.
부르셨나요?
저 전줄이다. 분부만 내리십시오.
좋아.
분부만 내리십시오. 네, 장군. 분부만 내리십시오. 내리십시오. 네, 장군. 가자.
노동자 돌격!
저 전줄이다. 저 전줄이다. 저 전줄이다. 저 전줄이다. 저 전줄이다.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네, 무슨 일입니까?
네, 장군. 가자. 저 전줄이다.
이해하겠어.
노동자 전줄이다. 네, 장군.
무슨 일이죠?
네.
예, 예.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노동자 전진이다.
이해하겠습니다.
부르셨습니까?
무슨 일입니까?
분부만 내리십시오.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지요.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그러지요.
철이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지요. 예, 예. 무슨 일입니까? 그러지요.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네, 노동자 전진이다. 가자, 가자. 노동자 전진이다. 노동자 전진이다. 가자, 예.
좋아.
가자, 예, 가자.
신속히 움직여라.
예, 가자. 예.
신속히 움직여라.
네, 장군. 네, 장군. 네, 장군.
무슨 일입니까? 예, 예, 그러지요.
철이 부족합니다.
네, 예, 그러지요. 예, 장군, 예, 그러지요.
네, 장군. 동도동자 전진이다.
예.
가자.
네.
가자.
부르셨나요?
가자.
네.
부르셨습니까? 부르셨습니까?
예, 그러지요.
철이 부족합니다.
분부만 내리십시오.
무슨 일입니까? 무슨 일입니까? 예, 그러지요. 그러지요.
분부만 내리십시오. 네, 가자. 가자만 내리십시오. 네, 장군. 예, 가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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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 전진이다. 네, 네, 장군. 네, 장군. 네, 장군. 가자. 노동자 전진이다. 부르셨습니까?
철이 부족합니다.
네, 장군. 가자.
네, 그러지요. 그러지요. 네, 그러지요. 예.
네, 장군. 분부만 내리십시오. 저 전진이다.
모두 쓰러주지.
네, 장군 내리십시오. 가자, 가자. 동도동저 전진이다. 동도동저 전진이다.
부르셨나요? 부르셨나요? 좋아, 모두 쓰러주지.
동도동저 전진이다.
모두 쓰러주지.
분부만 내리십시오. 동도동저 전진이다.
그러지요. 그러지요.
네, 장군.
예, 모두 쓰러주지. 좋아.
예. 네, 장군. 예. 예. 예.
무슨 일입니까? 예, 예, 그러지요. 네, 예, 그러지요. 무슨 그러지요. 예.
분부만 내리십시오. 노동저 전진이다. 예. 네, 장군.
모두 쓰러주지.
예. 가자, 가자. 예.
예, 장군님. 네, 그러지요.
네, 장군. 분부만 내리십시오. 네, 장 가자. 예, 가자. 가자. 가자.
보셨나요? 좋아.
저 전진이다. 네, 장군. 분부만 내리십시오. 분부만 내리십시오. 가자, 가자. 예, 예. 네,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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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저 전진이다. 네, 가자. 네, 장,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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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할 일을 다 했습니다.
그렇죠.
무슨 일입니까?
그렇죠.
할 일을 다 했습니다.
가자.
할 일을 다 했습니다. 무슨 일입니까? 무슨 일입니까?
그렇죠.
할 일을 다 했습니다. 무슨 일입니까? 예. 할 일을 다 했습니다.
건축을 끝냈습니다.
예, 예, 부르셨나요?
노동 저 전진이다. 부르셨습니까?
그렇죠.
네, 네, 장군.
그렇죠.
부르셨나요?
노동 저 전진이다. 네, 장군. 분부만 내리십시오. 네, 장군. 분부만 내리십시오. 가자. 저 전진이다. 장군. 가자. 분부만 내리십시오.
네, 그렇죠.
무슨 일입니까?
그렇죠.
분부만 내리십시오. 가자, 장군. 가자, 네, 장군. 네, 장 가자. 노동 저 전진이다. 노동 저 전진이다. 분부만 내리십시오. 네, 장군. 가자. 분부만 내리십시오. 가자. 내리십시오. 가자. 동도동 저 전진이다. 네, 장군. 내리십시오. 가자. 장군만 내리십시오. 분부만 내리십시오.
할 일을 다했습니다.
저 전진이다. 저 전진이다. 네, 장군만 내리십시오. 네, 장군. 저 전진이다. 가자. 내리십시오. 분부만 내리십시오. 네, 장군. 네, 장군.
부르셨나요?
네, 장군.
부르셨나요?
분부만 내리십시오.
부르셨나요?
네, 장군. 분부만 내리십시오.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네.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그러지요. 그러지요.
분부만 내리십시오. 가자. 가자. 내리십시오. 가자.
준비됐습니다.
분부만 내리십시오.
네.
네.
그러지요.
네. 예. 무슨 일입니까?
그러지요.
예.
그러지요.
공격당하고
그러지요.
분부만 내리십시오.
무슨 일입니까?
예, 그러지요.
무슨 일입니까?
네.
무슨 일입니까?
그러지요.
분부만 내리십시오. 분부만 내리십시오. 예, 가자, 네, 가자, 가자. 네, 저 전진이다. 네, 장. 분부만 내리십시오. 가자, 가자, 가자. 저 전진이다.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신속히 움직여라. 네, 장. 저 전진이다. 신속히 움직여라. 네, 장.
할 일을 다했습니다. 할 일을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 무슨 일입니까? 무슨 일입니까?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지요. 네, 무슨 일입니까? 아군이 공격당하고 그러지요.
일입니까?
저 전진이다. 예. 저 전진이다.